안녕하세요. 주주님들, 주소연입니다. 자, 오늘 비엘팜텍인데요. 자, 미친 듯이 지금 상승을 하고 있어요. 자, 정말 너무너무 무섭게 진짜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데요. 자, 어제 거래 정지 하루 이후에 오늘 다시 상한가를 또 찍었단 말이에요. 자, 주주님들 과연 이 비엘팜텍 어디까지 올라갈까요? 자, 저와 함께 이거 보셔야 되겠죠. 자, 오늘 코스피가 자, 5300포인트를 넘어섰어요. 자, 말 그대로 정말 파죽지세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자, 그리고 이 코스닥 3000을 향하여 자, 이 정부가 1400조나 되는 이 연기금 동원령까지 내놓으면서 구체적인 이 정부의 유인책이 시작이 되는데요. 자, 결국 지금 이 정부는 이 지수의 상승을 위해서 자, 모든 걸 내놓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자, 실제로 우리한테 보이는 뉴스들도 자, 연일 호재예요. 자, 그런데 정작 중요한 건 이렇게 좋은 장에 자, 비엘팜텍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. 자, 정작 주주님들이 오늘 문의를 해 주신 거는 자, 내 계좌 자, 언제까지 이렇게 좀 좋을 수 있을지 자, 고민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. 자, 주주님들 근데 이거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. 자, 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왜 불안하지? 아마도 이거는 자, 잘 가다가 자, 꼬꾸라지지 않을까. 자, 이런 불안감 때문에 아마 그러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보통 이렇게 주가는요, 뭐 뉴스라든가 이슈라든가 이런 정보의 영향 많이 받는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? 자, 이런 상황에서 내가 이 정확한 정보를 알고 있다라면 어때요? 자, 전혀 무서울 게 없겠죠. 자, 이 정보는요, 여의도 증권가에서 제가 매일같이 나오는 이 이슈들과 속보들 정리해 놓은 내용들인데요. 뭐 이미 받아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주주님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자, 제가 이 정보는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요. 주주님들 빠르게 받아보셔서 좀 불안감 좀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718-9452, 010-2718-9452 BL. 자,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나는 좀 빨리 받아봐야겠다. 나는 어떤 내용인지 너무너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문자를 주세요. 그러면 더 빨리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자, 주주님들 어차피요. 자, 될 일은 되고 이거 안 될 일은 안 되는 거 잘 알고 계시죠? 자, 빠르게 이거 올라갈 때, 상승할 때와 하락을 할 때 이거 구분하셔야 돼요. 내가 내 주식에 진짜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자, 최선을 다한 것 같은데 뭔가가 좀 잘 안 풀리고 있다라면요. 자, 그거는 뭐 주주님들이 잘못하거나 뭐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. 어차피 자, 일어날 일이었던 거거든요. 자, 이러한 상황에서 주주님들 과연 이 내용들을 알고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분들 몇 분이나 되실까요? 자, 거의 없습니다. 진짜 거의 없을 거예요.
자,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라도 이 내용을 알고 자, 대응을 하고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되는데요. 자, 이 비엘팜텍에 관련한 이 대응 전략과 이 매수와 매도 타점 이런 모든 내용들이 전부 다 들어 있으니까요. 자, 주주님들 빠르게 받아보셔서 확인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어디까지 올라갈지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. 제가 100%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. 010-2718-9452 010-2718-9452 BL. 자, 아래 번호로요. 문자 남겨주세요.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제가 확인을 하고 이 정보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BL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. 자, 그리고 주주님들 이거 앞으로 이 외인과 기관들 그리고 이 세력들이요. 자, 주가를 이제 흔들어 놓을 거예요. 자, 이럴 때 자, 절대로 휘둘리지 마시고 당하지 마시라고 이 모든 내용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요. 자, 빠르게 받아보셔서 어디까지 상승을 하는지 자, 타이밍 제대로 잡고 진짜 역대급의 수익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010-2718-9452 BL. 자, 두 글자 남겨주세요.